명품 관광의 도시 포항! 여러분, 제 옆으로 펼쳐진 이 드넓고 푸른 바다 보이시나요? 저는 지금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을 따라 조성된 연오랑세오녀 테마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는 어떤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있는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삼국유사에도 소개된 연오랑과 세오녀의 설화를 품은 경북 포항. 이곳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에는 그들의 오랜 이야기가 깃들어 있다는데요. 지금부터 전설 속으로 떠나보시죠. 포항시 남구에 있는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 이곳에는 신화 속 연오랑과 세오녀가 살던 신라시대 가옥을 재현한 전통마을과 전시관인 귀비고를 비롯해 대나무 숲으로 이루어진 정원과 철제 조형물 등 다양한 공원 시설이 조성돼 있습니다.
푸른 동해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이곳에 이렇게 멋진 공원이 있습니다. 연오랑세오녀 테마공원 어떤 곳인가요?
네, 이곳은 연오랑 세오녀 설화를 스토리텔링화하여 천혜의 이 동해면 해안 절경에 전시관인 귀비고와 이제 신라마을 그리고 이제 뒤편에 보시는 이제 1월대까지 다양한 이제 문화공원 시설들이 이제 조성된 복합 문화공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에는 연오랑 세오녀가 살았던 마을을 재현해 놓은 신라마을이 있는데요. 마을 구석구석을 둘러보면 우리나라 유일의 일월 신화이자 포항의 대표 설화인 연오랑 세오녀의 모습이 그려지는 듯합니다.
이 신라마을 곳곳을 거닐다 보니까 유난히 눈에 들어오는 게 바로 이 철제 조형물인데요. 이렇게 가까이에서 철제 조형물 접하니까 아, 가히 포항은 철의 도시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공원 아래에 위치한 커다란 누각 1월대. 이곳에서는 영일만을 조망할 수 있었습니다. 아주 가슴이 탁 트이는 전망, 정말 일품이죠? 이곳은 전시관인 귀비고인데요. 지난 2월 1일 임시개관과 함께 시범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귀비고, 어떤 의미가 있는 공간인지 궁금한데요.
네, 귀비고는 이제 세오녀가 짠 비단을 보관했던 그 창고의 이름으로서 이제 2016년 이제 착공을 해서 2018년에 조성된 지하 1층, 지상 2층의 복합 이제 문화 전시 공간입니다. 이 귀비고는 이제 포항의 이제 역사 자원이자 한국 유일의 이제 1월 신화를 나타내는 연오랑 세오녀 설화를 이제 그 의미와 깊이를 되새기며 포항의 발전사와 연계를 한 복합 이제 문화 공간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 깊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귀비고는 세오녀가 짠 비단을 보관했던 창고의 이름인데요. 전시관 내부에는 다양한 전시물이 보입니다. 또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오감 만족 다양한 프로그램도 마련돼 있어 이곳을 찾는 관람객들의 호기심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가족끼리 재미있게 귀비고 관람하고 계시는데 오늘 어떻게 나오셨어요?
아, 저희들 지금 원주에서 왔는데요. 예, 모처럼 이제 휴가 내서 이렇게 왔는데, 아, 온기 너무너무 잘했고요. 아이들한테 유익한 것 같고, 예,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둘러보신 것 중에 어떤 게 좀 기억에 남으세요?
또 안에 들어왔을 때 그 고래랑 구름이랑 이렇게 가는 거 있었어요. 제가 캐릭터를 막 따라해봤더니 막 같이 움직이더라고요. 근데 애들도 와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어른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층은 카페와 야외 테라스, 그리고 전시관 옥상에는 정원이 마련돼 포스코와 동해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 관람시설 이외에도 관람객의 편의를 위한 휠체어와 유모차가 안내데스크에 비치돼 있으며 외국인을 위한 다국어 자막 서비스까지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
이곳에서 정말 재미있게 동심으로 돌아간 마음으로 연오랑 세오녀를 만나봤는데요. 더 많은 분들 오시라고 한마디 해주시죠.
어린이부터 이제 어르신들까지 이런 VR 체험, 그 다양한 영상들, 그리고 공원에 이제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처럼 아름다운 경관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팔을 활짝 벌리고 맞이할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드넓은 바다가 마당인 포항 제8경 연오랑세오녀 테마공원. 저는 오늘 여기서요, 포항이 왜 철의 도시가 됐는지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알 수 있었고요. 연오랑 세오녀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폭의 그림 같은 이곳에 오셔서 연오랑 세오녀의 흔적도 느끼시고요. 둘레길 산책하면서 힐링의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으로 놀러오세요.